안녕하세요, 감비노입니다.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제발요. 자작곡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작곡 제목 직행버스 타고 가는데 똥이 마려워. 직행버스 타고 가는데 똥이 마려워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라자곡. 직행버스 타고 가는데 똥이 마려워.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그냥 싸질러 버리자. 냄새가 난다. 아, 똥 싼 바지를 벗고 나니 경찰서 간다. 아, 직행버스 타고 가는데 똥이 마려워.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비닐봉지 열어보는데, 아, 그곳에 질러버려라. 똥 싼 비닐 냄새 가득. 나를 의심해, 나를 의심해. 경찰서 간다. 아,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